보시면 일단 제가 청소법부터 말씀드릴 건데, 세탁기는 솔직히 설명 안 드려도 누르시다 보면 다 파악하세요.
네.
근데 청소법은 말씀 안 드리면은 고장날 때까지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보면은 여기 세제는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액체 세제 혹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옷감에 직접 뿌려주셔도 되고 여기다 넣으셔도 돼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예.
네. 그리고 섬유유연제는 여기 max선 넘치지 않게 넣어주시면, 예, 어차피 마지막 헹굼할 때 자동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를 max선 넘게 하면은 다 흘러 내려가 버려요. 예, 그러니까 정량이면 정량만 넣어주시고,
아, 아, 요까지가 맥선이라는 거예요? 여기다 음.
거의 보통 요즘에는 고농축이어서 한 컵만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알아서 넣으면은 때가 되면 요거 들어간다는 거죠.
네, 알아서 물이 나오면서 같이 들어가요.
예. 요거 들어가고 나중에 들어가고.
네네네.
예.
그리고 이거 초벌 세탁, 애벌 세탁인데 이거는 거의 사용 안 하세요. 두 개는. 네, 표백제인데 액체로 되어 있는 거 혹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고요.
예. 여기다 넣는다는 거예요?
네, 액체 표백제, 옥시크린.
여기다 넣고 여기다 틀린 거예요?
이거 두 개는 거의 사용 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여기 푸시라고 이제 버튼이 있어요.
예.
이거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빠지거든요.
누르면서, 아, 빠진다.
그럼 여기 세제 찌꺼기 청소 한 번씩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끼실 때는 홈에 맞춰서 그대로 밀어 넣어 주시고요. 드럼 세탁기는 여기 사이에 먼지가 낄 거예요. 그럼 머리카락 같은 거 걷어내 주시고 마지막에 마른 걸로 한 번 더 닦아주세요.
예.
그래야 물때가 좀 더 생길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 그림처럼 생겨 있는데 그냥 여기 오른쪽에 이거 돌려주시면 동전 같은 거 혹시 깜빡하시면 일로 나오거든요. 예, 오른쪽에 검은 거.
예.
근데 그냥 돌리시면 물이 왈칵 쏟아지니까 이 그림처럼 바가지 같은 거 놓으시고 물을 먼저 빼주신 다음에 돌리시면, 예, 요 안에 동전 같은 거 나오고 뭐 머리카락 같은 거 있거든요.
예. 아, 그걸, 예.
이물질. 그 청소.
예.
예, 이거는 자주 안 하셔도 돼요. 한 달에 한 번씩 하셔도 돼요.
예.
그 다음에 건조기는 요거예요. 그냥 이렇게 빼가지고 열어주시면 돼요.
예. 아, 청소하고 다.
먼지끼리 이렇게 해갖고 버려주시면 되고, 물청소 이렇게 하셨을 때는 최대한 탈탈 털어서 말려가지고 넣어주시고, 얘는 보시면 이게 내부 필터거든요. 사용 전후 항상 청소고요.
예.
요 안에 있는 외부 필터는 10회 사용 후 한번, 요거 이건 10번에 한번, 예, 매회 10번에 한번 해주시면 돼요.
아, 청소한다고 10번에 한 번. 예. 예.
끝까지 넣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선반 건조라고 해서 얘를 쭉 넣어주시고 이 먼지 가루만 끝에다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은 운동화 같은 거 혹시 눈이나 비 맞으면 눅눅하잖아요. 그때 올려주신 다음에 돌려주시면 좀 뽀송뽀송하게 신으실 수가 있어요.
아, 예. 음, 예, 뭔가 했던 게, 이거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
네, 요거는 많이 사용은 안 하시는데 필요하실 수 있으니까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여기다 놓으면, 예.
그리고 여기 워시타워는 여기 보시면 자석이 있어요.
예.
요 정도만 닫아 놓으시면 환기시키실 때 활짝 열으면 여기 이동하시는데 불편하잖아요.
음, 음, 예, 관계.
살짝만 닫아 놓으시면 여기 사이로, 네, 환기가 될 거예요.
음,
사용하시는 거는 기존하고 똑같아요. 전원 누르고 동작.
예.
끝이에요.
아, 글쎄요. 그러면 제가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네, 그럼 표준어로 들어간데 얘는 AI, 여기 AI 기능이 있어서 빨래가 뭔지를 파악을 해요. 그래서 알아서 세탁을 해주고 다 끝나면은 건조기로 데이터를 올려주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얘도 전원으로 동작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세탁 돌아간 거를 감지하고 위로 올려주는데, 보시면 광고에서 보셨을 수 있어요.
예,
뭐 세탁 시간을, 뭐 건조 시간을 줄인다고. 보시면 여기 건조 준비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예.
표준 눌러주시고 건조 준비하시면 지금 건조기가 전원이 꺼져 있잖아요.
지가, 지가 알아서 들어온다, 나중에.
네, 동작 눌러주시면 전원이 들어오면서 세탁기가 뭐 1시간 걸린다고 해요.
예.
그러면 얘는 미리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건조 시간을 미리 알려주고 끝나기 전에 얘가 예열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바로 고온으로 돌릴 수 있게.
이걸로 나가요.
네네네. 건조 준비.
예,
그리고 보시면 이불은 꼭 이불 코스 맞춰주시고요. 울섬세 똑같아요. 근데 여기 건조기 보시면 침구 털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이불 터는 거. 네, 이불 털기 힘드시니까 한 번씩 넣어가지고 침구 털기에서 동작 눌러주시면 먼지를 잡아주는데, 나는 냄새를 좀 없애고 싶다 그러면 이거 스팀 추가하시면, 예, 30분 추가돼서 총 50분이지만 냄새 없애주고, 나는 옷도 좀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스팀 리프레시 눌러주시면 돼요.
예, 음, 음,
네. 여기 그리고 똑같이 마지막으로 청소하시는 거 통살균이라고 있는데요. 요거 얘는 스팀으로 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넣지 말고 한 달에 한 번씩 통살균 동작만 눌러주시면 되고, 얘는 30번 정도 사용했을 때 한번 그 세탁조 클리너라는 거 요즘에 마트 가시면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여기다 직접 넣어주시고 통살균 눌러주시고 동작 눌러주시면 시간 정해가지고 살균해서 저쪽 배수로 다 빼줄 거예요. 네.
음.
좀 궁금하신 거.
아니, 아까 뭐, 표준만 누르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아까 뭐 이불 이건
네. 네, 여기 보시면
지가 알아서 판단을 안 해. 표준 누르는 거?
이불하고 이런 거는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야, 그건 선택하고 나머지는, 예,
네, 소량으로 하실 때도 그렇고, 네, 요거 삶은 기능도 여기 들어있고요.
예,
그리고 표준 돌릴 때 물온도 이게 바꾸실 수 있어요. 기본은 40도인데 60도, CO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찬물 30도, 40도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어요.
예, 예. 어, 좀 뜨거운 물 틀어놨으니까 알아서 제가 온도 알아서 제가 온도를
네, 네, 틀어놔도, 네, 나올 때만 나오니까, 네, 따로 이거 끄신다고 하면은 드럼 세탁기는 이제 기계가, 예, 자동으로 데우는 기능이 있어요.
찬물로 만드는 오, 데우기도 하고.
예, 데우기도 있으니까 이거 뭐 나는 온수 안 쓸 거야 해서 끄시어도 데우니까 혹시 찬물만 쓰실 거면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보통 물 온도는 정상 온도 보통에 자, 45도.
CO 40도가 이제 때가 제일 잘 빠진다고 해서, 예, 40도 기본으로 돼 있어요.
예, 지금 40도로 돼 있나요?
네,
예, 40도 돼 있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다 됐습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네요. 전화번호가.